7,500만 원이 내려간 진짜 급매 전원주택. 여긴 홍천 화촌면 구성포리, 홍천읍 15분, 동천 IC 9분, 서울 접근성 좋아 세컨하우스로 인기 많은 지역입니다. 토지는 354평, 앞으로는 180도 시원하게 펼쳐진 조망, 뒤로는 수십만 평 임야가 이어져 프라이버시 완벽합니다. 집은 31평, 방 셋, 주방, 거실, 다용도실, 넓은 데크, 채광이 좋고 마당으로 시야가 시원하게 열려 있어 처음 전원생활 하시는 분도 부담 없는 구조입니다. 수목으로 둘러진 정원, 파쇄석 마당, 주차 넉넉, 연산원과 화초들이 만드는 예쁜 풍경까지 관리 잘된 보기 드문 전원주택입니다. 2억 9,500에서 2억 2천으로 급매 인하. 전원주택 토지매매 매물은 청산공인중개사에게.